목에 기름칠 좀 하셨죠?
예.
지금 말이죠. 많은 분들이 우리 울랄라세션에게 궁금한 점을 어, 이 트위터에 많이
아.
지금 에스엔에스로 바로 실시간 궁금증을 바로바로 해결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올려주셨습니다. 예, 예.
와.
무엇이든 물어보거라!
아, 아자!
아자! 돼지고기 먹으면 노래 기름칠 제대로잖아요. 노래 제대로 될 때 노래 한 곡 부탁드려요. 라고 해주셨네요.
아.
예.
기름칠했으니까 좀 높은 노래를, 이게 더 좋아졌다는 걸 증명을 해야 하니까요.
어.
서쪽 하늘 노래를.
아.
비 내린 하늘은 왜 그리 날 슬프게 흩어진 내 눈물로 널 잊고 싶은데.
어.
아. 아니, 바로 이렇게 찌르네.
네.
야, 근저, 근저, 근저.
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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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뭐야? 아.
광선 오빠 다른 멤버 결혼 생활하는 거 보면 부럽지 않아요? 이렇게.
형들이 아이 사진 보여주고 이런 결혼 생활의 행복한 모습을 얘기를 해주지만 마지막에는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응. 응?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해라.
아. 안 부러울 때는 언제? 안 부러울 때.
안 부러울 때,
아, 정말 나는 혼자 있길 잘했다.
아, 이럴 때 있어요. 이제 멤버들 단합대회 같은 거 하면 이제 뭐 이렇게 소주를 마시다가도 클럽이나 뭐 이런 데 갈 수 있잖아요.
네. 아, 그럼요.
왜냐면 우리 다 형들 다 댄서니까 춤 그냥 춤만 추러 단순히.
흥이 있으니까. 예.
근데 춤을 추다가 갑자기 형수님한테 전화가 오면 바로 가더라고.
어.
전화 받고 어? 갈게 이러고 먼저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laughs> 단합대회인데도.
영민이 와이프 클럽까지 들어왔었어요.
진짜요?
<laughs> 예, 나
안으로 들어와가지고 어딨냐고.
잡으러 잡으러.
<laughs> 나오라 나오라.
키가 작으니까는 안 보이잖아요.
네.
예, 예.
예.
한참을 그냥 찾아가지고
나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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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때 이제 아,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는 걸로.
늦게 할수록 좋다.
네.
광선 오빠 아랫입술 빨리 떨기 보여주세요. 라고.
아랫입술?
아, 예, 제가
완전 매력적이래요. 아랫입술을 빨리 떠는 거?
어떻게?
그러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처음 발견한 이제 제 장기인데요.
예.
어.
이제 방송에서 처음 한번 한 번 딱 했었는데 이거를 따라 하시는 분이 이, 이분들 중에 계시면 제가 뭐 이 밥을 사겠습니다.
응.
뭐 이런 내기를 걸고 할 수 있는 게 장기인데요.
아, 진짜?
예, 예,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금도 할 수 있어요?
아, 입술 아랫입술 떨기라고요. 아랫입술만 잘 봐주세요. 시작하면
시작. 엄청 빨리 되네. 어머야.
예, 이거 이거 한번 해보세요.
돌되는 기계인 줄 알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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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어어어! 어, 두피!
우리는 어렸을 때 이거 발견하고 깜짝 놀라서 나도 거울 보다가.
와. 아니, 우리 박지윤 씨 발견한 것도 없나요?
뭐 하나?
저요?
어어어!
오, 한쪽만.
와! 자, 질 수 없다.
어,
뭐 해야 된다?
오, 오, 코끝에.
오! 은주 씨는 뭐 이렇게 하는 게 없어.
아니 무슨 쳐다만 봐.
갑자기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갑자기 돌아갔다 갑자기.
아, 왜 그러세요?
아, 이 사람
왜 그러세요?
예, 토스.
무슨, 아, 무슨 게스트가 이렇게 노력을 하네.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일 년 동안 앨범이 없었잖아요.
네, 네.
명품 목소리 듣고 싶은데 앨범 계획 좀
음.
아,
들려달라고. 예.
정규 앨범을 이렇게 목표로 하고 있다 보니까 조금
네.
꽉 채워서
예,
네.
나오시려고.
이번엔 정말 꽉 채워서 좀 많이 준비해서 나오려고.
음. 예.
근데 사이사이에 저희는 또 특성상 공연들이 좀 많아가지고 앨범이 빨리빨리 진행이 안 돼요.
음.
어.
네.
그래서 너무 시간이 촉박하지 않고 우리가 완벽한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한 십일월 정도 목표로 하고
아.
아, 십일월.
있는데, 네,
네.
십일월.
올 연말 이제 딱 맞춰서.
네, 연말 딱 맞춰서
오, 연말에 나오면 너무 좋겠다.
대목을 대목을 잡아야겠네요.
대목을 잡아야죠.
그렇죠.
아, 좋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 좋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궁금증 많이 풀리셨나요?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이상 무엇이든 물어보거라 아싸!
예. 자, 예.
였습니다.
안 맞으시네.